자, 그럼 다음에 이제 ASCII to BCD 변환 및 catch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그 ASCII 값을 아, 저 ASCII 값을 비씨디로 바꾸는 거는 패킷 카운터 뭐 관계없이 비씨디면 숫자 값을, 비씨디가 아니면 그러면 이제 F로서 어, 값을 설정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뭐 어렵지 않고요. 뒤에 코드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트 카운터가 뭐 영일 때는 비씨디에스에 새로운 값을 넣을 게 없죠. 스타트일 때는 이건 해당 사항 없고, 패킷 카운트가 일일 때 어, 알엔피디의 falling edge에서 얘를 어, 비씨디를 천의 자리에다가 옮겨주고요. 그 다음에 이일 때 falling edge에서 비씨디를 백의 자리, 그 다음에 십의 자리 단단히 그렇게 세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비씨디를 보면 어, 상위 nibble이 삼이고 그리고 하위 nibble이 구보다 작, 그 작거나 같으면 그러면 알엑스피디 삼 대 영을 비씨디에다가 하위 nibble이죠. 그러니까 상위 삼을, 삼만 제외한 거예요. 삼만 제외한 값을 어, 즉 하위 nibble이 숫자 값이니까 하위 nibble을 비씨디에다가 전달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니다, 둘 중에 어느 거라도 위배가 됐다 그러면은 F 값을 전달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공이일 때 또는 에프에프일 때 둘 다 F가 됐고요. 그 다음에 공삼일 때도 F가 됐어요. 이렇게 여기서는 F가 되더라도 비씨디에스에서 이 구간 아니면은 오, 육, 칠, 팔 아닌 구간에서는 값을 참조할 일이 없으니까 어, 상관, 상관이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씨디에스가 초기 값은 영이고요. 그 다음에 알엑스이엔이 high고 알엔에프, falling edge가 일일 때 바이트 카운트가 일이면 비씨디를 천의 자리 십오 대 십이, 이면 백의 자리, 삼이면 일의 자리, 사면 일의 자리, 아, 어, 삼이면 십의 자리, 사면 일의 자리에다가 어, 값을 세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결국 보시면 어, 지금까지 쑥쑥쑥 별로 어렵지 않게 이렇게 진행이 된 거는 어, 이 입력 조건으로부터 내부에 어떤 신호를 세팅을 하고 그것들로부터 어떤 포인트에서 바이트 카운터와 어, 알엔피디의 falling edge와 rising edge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어, 데이터를 쭉쭉쭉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미리 설계 사양을 어, 정리를 해뒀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 Verilog HDL 코드를 작성한다는 것은 설계 사양에 그 담겨져 있는 내용을 단순히 코드로 옮기는 거다. 그래서 Verilog HDL 코드를 작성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설계 사양을 얼마나 잘 작성하느냐. 그 설계 사양 속에 어, 코드를 컴팩트하게 잘 짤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설계 사양 속에 사실은 담겨지게 되고 그 다음에 회로의 안정성도 설계 사양 속에 담겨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fan-out에 대한 문제도 예를 들어서 이 노드에 좀 많은 신호가 걸릴 것 같다 그러면 싶으면 어, 레지스터로서 같은 신호로부터 서로 다른 레지스터로서 어, 같은 조건의 어떤 enable 신호와 clock으로 캐치를 하면 분기가 되죠. 예를 들어서 어떤 신호가 있어요. 뒤에 노드를 많이 쓸 것 같아. 그러면 여기다가 flip-flop, 여기도 flip-flop, clock enable은 동일한 조건, clock도 같은 clock, 리셋도 같은 리셋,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처리를 한다면 그러면은 얘의 결과와 얘의 결과는 clock으로 뭐 약간 delay는 되겠지만 이 신호에 비해서 어, 노드가 분기가 된 거죠. 뭐 필요하면 뭐 병렬로 더 많이 늘려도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어떤 신호를 생성을 할 거냐, 또 이런 설계 사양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BCD 값 만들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전달하는 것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시점에서 하나 살펴봐야 될 게 에러 flag에 대한 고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러 flag. 오류가 있는데도 그냥 값을 받을까요? 여기는 그냥 받도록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사실은 이 내부에서 이렇게 받아준다 할지라도 얘가 출력으로 나가는 건 아니에요. 출력으로 나갈 때 에러 flag를 살피고 에러가 발생했다면 얘가 출력으로 전달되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비씨디에스에 대해서조차도 나는 에러 flag를 감안을 하겠다. 그러셔도 돼요. 그럼 이제 코드가 좀 더 복잡해지겠죠. 그런데 아, 그냥 어차피 출력 부분에서 에러 flag에 의해서 내부적으로 얘가 데이터를 세팅을 했어도 단순히 얘 그 오류 무시하고 그냥 원론적인 어, 데이터 세팅만 했다. 바이트 카운터 일, 이, 삼, 사일 때 어, 뭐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로 세팅을 그냥 BCD 값을 했다. 오류가 있건 없건. 그래도 어, 마지막 부분에서 오류에 대해 오류가 있으면 얘가 전달이 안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오류에 대한 고려를, 에러 flag에 대한 고려를 하지 않겠다. 이것도 사실은 설계 사양에서 작성할 때 미리 어, 감안을 하고서 들어가는 거예요. 만일 어, 그런 거에 대한 고, 고려 없이 그냥 설계를 했는데 어, 하다 보니까 그 출력으로는 나가지 않더라. 그거는 뭐 소걸음에 쥐잡은 케이스가 되는 거고, 엄밀하게 따지면, 그건 정확하게 따지면 그거는 어, 고려를 명확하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설계, 설계 단계에서 그 부분에 대한 것까지 세밀하게 어, 고려를 해서 설계 사양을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자, 어, 출력 데이터 캡처에 대한 기준 신호 R, 어, N B D BCD 신호가 세팅이 됐다라고 하는 새로운 BCD 신호가 세팅이 됐다는 신호인데요. 어, 요 알엔비디 신호가 되겠습니다. 어, 얘도 뭐 그 마지막에 어, 그 마지막 바이트가 생성되어지는 위치에서만 체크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바이트 카운터가 오일 때 그때 에러 flag가 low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바이트가 공삼이어야 돼요. 공삼이 아니면 음, 안 되는 거고요. 그런데 얘는 그 falling edge, rising edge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보시면 이 두 개가 둘 다 high일 때 high가 되어지는 and처럼 이렇게 비춰졌어요. 맞아요. and를 사용했어요. 자, 이제 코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알엑스이엔이 일이고 그리고 에러 flag가 영이다. 에러가 없다. 그때 이제 그 바이트 카운터가 오다. 즉 마지막 패킷이 들어온 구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알엑스피디가 삼이다.
그러면 오면서 삼이고 에러 flag가 low고 알엑스이엔이 high예요. 이거는 뭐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수신됐고 오류도 발생하지 않았고 마지막 바이트도 정상적으로 들어왔다 라는 걸 의미하죠. 그때 어, 알엔비디가 알엔제로와 알엔원을 and 했어요. and. 즉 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데 얘가 이제 그 한 clock shift 돼서 어, 요렇게 알엔비디가 형성이 됐습니다. 음, 만일 그렇지 않다. 알엑스이엔이 아, 여기서 또 보니까 이, 이 else가 여기 if에 종속되는 게 아니라 아, 여기에 그 여기에 종속시키려고 했는데 보니까 이거 다음에 만약 바이트 카운터가 오가 아니거나 알엑스피디가 삼이 아닐 때는 영이다 라고 하는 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 얘랑 같은 요 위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어, 동작에는 이상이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곳에서는 알엔비디를 항상 영으로 만들어주고 어, 알엑스이엔이 일이고 이 flag가 영이어야지만 바이트 카운터가 오이고 알엑스피디가 삼일 때 얘네 둘을 and한다. 그렇기 때문에 동작상에는 어, 오류가 전혀 발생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어, 명확하게 구분하기 위해서는 어, 얘를 요만큼 shift해서 이렇게 작성을 요 선에 맞춰서 이 else를 넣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알엔비디에 대한 펄스 폭에 대한 고려는 어떻게 될까요? 만일 알엔제로, 알엑스피디가, 아, 저 알엔피디가 펄스 폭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shift 시켰더니 알엔제로, 알엔원이 만일 이렇게 발생을 했다. 그럼 두 개를 and하면 어떻게 되죠? 그냥 low가 돼버리죠. 그래서 <clears throat> 알엑스피디에 대한 수신을 위해서 알엔피디를 앞단에서 생성을 하는데 그때는 사실은 이제 티엑스씨케이 기준으로 어, 최소한 한 clock 이상이 돼요. 근데 지금 이 회로에서는 티엑스씨케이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요.
입력으로 이 그 병렬 데이터 캐치하고 shift해서 어, 네 digit의 BCD 신호를 만들어내는 여기서는 티엑스씨케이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master clock을 사용했기 때문에 적어도 어, TXCK 한 아무리 그 짧아도 TXCK 한 구간에 비해서 어, 여기서 사용하는 clock은 상당히 짧은 구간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극단적으로 어, clock 기준으로 한 구간만 유지되어지는 알엔피디는 발생하지 않아요. 그런데 만일 여러분들이 내부적으로 임의의 어떤 신호를 생성해서 이렇게 엣지 또는 그 두 개를 AND한 신호를 활용하고자 한다면 이 AND하고자 하는 신호의 펄스 폭이 과연 충분히 어, 넓은가, 이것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출력 데이터 신호 생성하는 부분이 되겠어요. 음, 여기서도 보면 이제 마지막 어, 오류가 없고 마지막 그 바이트가 공삼 일 때 어, 데이터를 캐치하면 그 이 비씨디에스를 최, 최종 출력으로 이제 전달해 주면 되는데 어, 이때 알엑스이엔이 high고 error flag가 low고 마지막 바이트가 삼인 거를 체크하는 그 이때 이제 그 알엔알이기 때문에 알엔피디는 얘보다 조금 먼저 high가 됐다가 뭐 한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얘가 high가 될 때 바이트 카운터는 아직 사예요. 이 알엔알이 지나고 나야지 이제 오가 될 거예요. 근데 알엔에프에서 만일 데이터를 캐치를 하려고 한다면 그러면 알엔비디 신호를 만들 때 얘를 shift 시켜서 AND를 쓸 수가 없어요. 여기서 오육칠팔 신호가 이때 세팅이 된다면 알엔비디 신호도 이 뒤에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면은 이때를 검출을 해서 뒤에 뭔가 펄스를 만들고자 하면 그러면 또 내부적으로 카운터를 사용하거나 뭐 이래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이 flag가 low고, 즉 start 바이트도 정상적이었고 네 개의 BCD 값이 정상적으로 들어왔다. 그리고 마지막 바이트가 알엑스피디 기준으로 공삼이다. 그거를 캐치할 수 있는 위치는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 사이에서 아직 바이트 카운터가 사일 때 알엔알이 high다. 그거는 알엑스피디가 삼인가를 캐치하기 위한 굉장히 안정적인 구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이트 카운터가 사일 때를 어, 기준으로 삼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알엑스이엔이 일이고 이 flag가 어, 영이다. 그리고 알엔알이 일이고 바이트 카운터가 사일 때 알엑스피디가 삼이면 비씨디에스를 알비씨디에 전달을 해준다. 만약 삼이 아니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이전 값이, 이전에 어떤 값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이전 값이 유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end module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나는데, 음, 수신 오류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 알비씨디가 비씨디에스로 전달해주지 못할 상황이 됐어요. 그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오육칠팔이 아닌 어떤 다른 뭐 에프에프에프에프 이런 식으로의 값을 내줄 거냐? 그러면 뒤에서 볼 때, 아, 얘가 오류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뒤에서 이게 에프에프에프에프가 발생을 했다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겠다. 그걸 알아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알엔비디를 발생을 안 시키면 안 돼요. 발생을 시켜줘야 돼요. 알엔비디를 발생을 시켜주고 얘가 에프에프에프에프 이렇게 해주면 어? 알엔비디가 발생을 했는데 값이 비씨디 값이 아니네. 그러면 아, 이건 오류가 발생을 했구나. 이렇게 인지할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음, 여기를 에프에프에프로 바꿔주지 않고 이 flag 값, 그때 이 flag는 뭐 당연히 high가 되겠죠. 그래서 이 flag 값을 외부로 출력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바이트에 오류가 발생을 했다. 뭐 어찌됐건 그럼 이 flag가 high가 된 상태에서 유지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엔비디랑 어, 알비씨디가 어, 알엔비디가 발생을 하지 않고 알비씨디가 정상적이다 라고 할지라도 음, 에러 flag가 high면 아, 이거는 데이터가 오류가 발생을 했구나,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은 어, 그냥 간단하게 에러 flag는 발생하지 않고 알엔비디를 오류일 경우에 알엔비디를 발생하, 아, 그러니까 어, 오류일 경우에 에러 flag를 외부로 출력을 하지는 않고 어, 알엔비디를 발생하지 않음으로 해서 어, 그 처리를 하도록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알비씨디는 그냥 현재 값을 이전에 이전 패킷 때 받은 값을 그냥 유지하는 거로 했는데, 그거는 이제 설계자가 설계 사양을 어떻게 작성하느냐, 설계 사양에 따라서 달라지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이제 시뮬레이션인데 뭐 제가 이미 제시해드린 타이밍 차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시뮬레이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간단하게 그 stimulus 파일을 좀 어, 살펴보겠는데 시뮬, 시뮬레이션을 위한 고려. 만일 이런 식으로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내가 어, 시뮬레이션 하고자 하는 거는 이거예요. 근데 얘에 대한 입력으로서 어, 지난주에 설계했었던 이 신호를 활용을 한다. 그러면 어, 이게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들어올 거고 그거에 대해서 정상적인 값으로 캐치가 되겠죠. 그런데 이제 여기 그 한 가지 알엑스이엔 신호를 만들어서 넣어줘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지난번에 여기서 우리가 티엑스이엔은 따로 출력을 안 했으니까 티엑스이엔을 뽑아야 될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test bench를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만약 이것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test bench를 구성을 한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어, 또 한 가지 방법은 어, 이 신호에다가 직접 내가 알엑스피디나 알엠피디 그리고 알엑스이엔 신호 알엑스이엔 신호를 내가 생성을 해서 직접 티씨엘 파일에서 생성을 해서 집어넣는다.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이 경우에는 뭐 그 바이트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만일 어, 에러 패턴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음, 이 왼쪽에 이 신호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집어넣은 이 그 송신 신호 생성 모듈에서는 얘 자체로서는 오류를 발생시킬 수가 없어요. 오류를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일부러 오류에 대한 어떤 설정을 이쪽에다 해줘야 되거나 어, 뭐 그래야 되는데 그럼 또 코드를 수정하고 막 이래야 되죠. 그래서 에러 패턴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하려면 어, 에러의 상황을 어쨌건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이제 이 경우에는 그 시뮬레이션 하고자 하는 내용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어, 이것을 가지고 어, 직접 그 시뮬레이션을 어, 티씨엘 파일에서 하면서 어, 바이트 값을 조금씩 바꿔보면서 에러 상황을 연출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직접 시뮬레이션 하는 것을 어, 염두에 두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직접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나중에 어, 연결해서 해보고 또 어, 중간에 그, 그 생략, 여기 지금 생략되어져 있는 serial로 보내고 serial로 받는 그것까지 다 집어넣어서 전체에 대한 시뮬레이션도 나중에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stimulus 파일 살펴볼게요. 먼저 어, 리셋은 뭐 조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clock 조건 십 메가헤르츠, 그 다음에 알엔피디를 어, 이 microsecond 주기로, 이천 nanosecond 주기로 어, 천육백에서 이천 사이가 high, 그리고 영에서 천육백 사이는 low, 그렇게 유지되어지는 어, 펄스를, 반복적인 펄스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통신 구간이 아닌데도 알엔피디가 들어올 수 있겠죠. 그거를 어, 우리는 알엑스이엔이 high일 때만 모든 회로가 동작하도록 코딩을 했기 때문에 알엑스이엔을 low로 설정을 해주면 어, 얘가 반복적으로 들어오더라도 어, 요 알엑스이엔의 타이밍만 잘 맞춰서 넣어주면, 예를 들어서 알엔피디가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알엑스이엔이 이 중간에 이렇게 걸쳤다 이러면은 알엑스이엔 stimulus를 잘못 준 거죠. 그래서 알엑스이엔이 요 그 알엔피디와 알엔피디의 중간쯤 위치가 되도록 이렇게 해주면, 조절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그 hexa값으로 알엑스피디를 hexa값으로 에프에프, 즉 어, 통신 구간이 아니다 라고 설정한 다음에 이천팔백 nanosecond를 일부러 진행을 합니다. 한 clock, 알엔피디 한 펄스 하나 지난 다음에 high가 되겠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보면 알엑스피디 요게 한 패킷이에요. 빨간 원안이 알엑스이엔이 high가 되고 첫 번째 바이트, start byte가 공이로 설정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 육, 칠, 팔에 대한 아스키 값이 설정이 됐고, 그 다음에 이천 나노씩 쭉 간 다음에 마지막에 어, end byte 공, 공엑스 공삼 hex 값으로, 그 다음에 이천 nanosecond 일에서 어, 한 패킷 전송이 끝나면 알엑스이엔을 low로 만들고, 그 다음에 알엑스피디를 어, 에프에프로 만들어주고 통신이 끝났다. 그 다음에 이제 run 이천 nanosecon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그 오류가 없는 케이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류의 케이스를 만들어 보실 때 어, 공이도 공이가 아닌 다른 값으로, 또 오, 육, 칠, 팔 중에서 뭐 얘를 뭐 삼 에이로 설정을 해 보시거나 아니면 뭐 얘를 어, 사, 삼, 그 뭐 상위 nibble만 오류, 얘도 오류, 뭐 이렇게 한번 넣어 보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어, 앞에 start byte서부터 비씨디까지는 정상적인데 얘를 예를 들어서 공사 이렇게 해보시면, 이렇게 오류 설정을 해보시고 시뮬레이션을 해보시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살펴보실 내용은 이제 정상적으로 이 공 엑스 공이, 그 다음에 삼오, 삼육, 삼칠, 삼팔, 그러니까 오천육백칠십팔에 대한 BCD 값을 보내는 거예요. 그럼 그리고 이제 end byte가 공삼 왔을 때 어, 이런 식으로 에러 flag, 내부 신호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알엔비디, 그 다음에 오육칠팔 이렇게 출력이 나가면 아주 정상적인 그 회로 동작이 될 거고, 그리고 만약 이제 오류를 이 여섯 바이트에다가 <clears throat> 오류를 넣어보면 어떤 동작, 어떤 곳에서 오류가 발생하고 에러 flag가 생기고 출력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어, 삼십오 강 마무리하겠는데요. 음, 질문이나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어, inform 어, 골뱅이 점 지오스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메일 보내주셔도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